이 부입니다. 어, 일 부는 고정 댓글에 링크 달아 놓을게요. 음, 봅시다. 그리고 다섯 번째, 저희 부모님은 두 분 다 살아계신지, 만약 살아계신다면 직업을 꼭 알아오라는 남친 엄마. 아니 그래요. 자기 아들이랑 연애하니까 그런 거 궁금해하는 것까지는 이해를 합니다. 저도. 그런데 말본새가 저게 뭐야. 살아있냐니. 그리고 남친 엄마는요, 자기 아들이 이걸 알아올 때까지 계속 톡을 보내며 사람을 못 살게 굴었습니다. 물어봤어? 아직이야? 아니 왜? 빨리 좀 물어봐! 이렇게 계속 시달리는 게 너무 불쌍해서 결국엔 제가 알려줬거든요. 그리고 이때 돌아오는 말. <laughs> 뭐 별거 없네. 이딴 소리나 하고 말이야. 하, 열받아. 그리고 남친의 집안의 절대 권력자, 바로 남친의 할머니. 전날 남친 엄마가 해외로 출장 가기 전에 할머니께 인사를 드리라는 명령을 했고, 그러자 남친은 저하고 꼭 가고 싶다고, 같이 가고 싶다고 해가지고 제가 따라갔어요. 그리고 할머니는 제가 너무 이쁘고 좋다며 연신 아이고 참말로 겁네, 둘이 잘 어울린다 등등등 저를 엄청 좋아하셨고요. 바로 당신 며느리에게 연락을 했습니다. 그리고 제 칭찬을 많이 하셨어요. 제가 보는 앞에서요. 그러자 잠시 후 또 아들에게 톡을 보내는데 그 내용이, 아니 할머니가 꽁꽁이를 왜 이렇게 칭찬하시냐? 계속 이쁘다며 아주 그냥 좋아 죽으려고 하시네? <laughs> 아니 도대체 뭔 얘기를 했길래 그래? 걔가 뭐라고 구워 삶띠? 등등등 대놓고 비아냥거렸어요. 그러니까 이쯤 되면 다들 아시겠지만 남친의 엄마, 아니 이 정신나간 아줌마는요, 제가 뭘 해도 다 싫어할 사람이었던 거예요. 이유 없는 꼰대고 질투의 여왕, 아니 질투의 아줌마죠. 허, 여하튼 이거 말고도 할 이야기 너무 많지만 글이 너무 길어지니까 그냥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. 네, 걱정하지 마세요. 저희는 이미 헤어졌어요. 해외여행 이거를 예전부터 그렇게 졸라가지고 가기로 했었거든요. 그리고 이걸 또 자기 엄마한테 말을 하고 가겠다는 거예요. 진짜 엄청나게 싸웠습니다. 아니 여행 가는 거 엄청나게 싫어하는 엄마인데 그걸 굳이 알릴 필요가 있냐? 지금 제정신이냐? 그리고 너 애 아니다, 어른이야 어른. 왜 자꾸 이러는 거야? 이랬더니 엄마한테 거짓말하면 안 돼. 나는 거짓말하기 싫어. 이래가지고 대판 싸웠고 결국 말을 했네요, 이 인간이. 네, 당연히 남친네 엄마는 난리가, 아니 그 인간 엄마는 난리가 났고요. 저는 여행 안 간다고 했습니다.
그리고 그날 바로 찼어요. 야, 이 마마보이 새끼야. 가서 엄마 젖이나 더 빨고 살아 이씨. 라는 말을 시작으로 차마 여기다 쓸 수 없는 정말 오만 육두 문자를 다 퍼붓고 뻥 차버린 거죠. 그래도 해외에서 허튼 짓 안 하고 이게 일 년이라고 합니다. 일 년. 또 착하니까 얼른 한국으로 돌아오기만을 기다렸는데 또 이젠 바뀌기를 바랐는데 결국엔 이게 한계였어요. 안 되더라고. 하, 여러분 요즘 시대에도 이런 미친 엄마가 존재하고 또 그런 엄마에게 휘둘려가지고 헤어지게 된다는 게 이런 경우가 있네요. 진짜 이젠요 헛웃음도 안 나와요. 그러니 제가 어찌 제 친구들에게 이런 이야기를 하겠냐고요. 근데 이게 또 가만히 있으니까 속이 뒤틀리는 거야. 그래서 여기다 뿜어본 거예요. 네, 이야기는 이게 끝이에요. 긴 글 읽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. 뒤에 조금 더 있습니다. 댓글 일 번. 미친 깔깔. 이거는 뭐 올가미도 아니고, 아니 올가미도 울고 가겠다. 달달달달달달. 이 번. 나도 비슷한 놈을 만나가지고 한 사 년 정도 고생하다가 딱 결혼 이 개월 앞두고 깨졌어요. 그리고 그때 느낀 그 허탈감이란 하, 청첩장도 다 돌렸는데 얼마나 쪽팔려. 아, 물론 지금이야 조상님의 도움이라고 생각을 해요. 그런 집안이랑 엮여가지고 결혼했어봐. 헐, 생각만 해도 소름이야. 삼 번. 이 글을 많은 미혼 여성들이 꼭 봤으면 좋겠어요. 아닌 걸 알았을 때는 지금 이 쓴이처럼 단호하게 마음과 그 미련들 접을 줄 알아야 됩니다. 아들 집착이 강한 시어미 밑에 들어가면요, 시샘과 투기로 평생 골뱅이 들고 잘 해봐야 이혼이야. 아니면 살인이고. 근데 세상에 별의별 극성맞은 늙은이도 다 있네. 이번 경험을 타산지석으로 삼아 쓴이도 훗날 결혼하고 아들을 낳거든 절대로 집착하지 말고, 특히 장가 보내면 내 아들은 내 것이 아니고 남의 집 딸내미 것이라는 거, 이걸 항상 염두에 두세요. 아시겠죠? 사 번. 님, 혹시 그 새끼 이름 오시오 아니에요? 상황이 그 엄마가 아무리 봐도 내 전남친 맞는 것 같은데? 대댓글. 헐! 그렇다면 님이 첫 여친이세요? 글 좀 써봐요. 이 편이 이 정도면은 일 편은 더 엄청날 것 같은데 원래 형만한 아우가 없잖아. 깔깔. 오 번. 와, 미친. 이거 성별 가리고 읽으면 세상이 흉흉하니까 딸내미 걱정하는 엄마 보는 것 같아요. 이건 그러니까 뭐야, 글쓴이가 첩인 거야. 허, 소름 돋아. 육 번. 전형적인 마마보이에다가 헬리콥터 엄마네요. 아니 저럴 거면 그냥 엄마랑 결혼하고 그 짓도 하지 왜 남의 집안 귀한 자식 못 잡아먹어가지고 안달드릴까? 왜 이러는 걸까요?
칠 번. 글 읽는 내내 뭐야? 아직도 남친이야? 미친? 이러다가 마지막에 개편안. 다행이야 쓰니 탈출해서. 팔 번. 아이씨, 이거 보니까 또 내 전남친이 생각나요. 결국엔 글쓰게 만드네. 그 인간이 하는 행동 너무 똑같아가지고 소름을 넘어서 혹시 이거 똑같은 인물 아닌가? 동일 인물이 아닌가 하는 착각이 들 정도예요. 그러니까 저는요, 그 인간 엄마가 저를 엄청나게 보고 싶어 한다고 해서 어린 나이에 진짜 뭣도 모르고 쫄래쫄래 따라가가지고 만났는데, 그날 이후로 툭하면 저한테 연락을 해가지고 간섭질하고 또 조금만 지 마음에 안 들면 헤어져라 헤어져 이러면서 난리치고, 결국엔 나중엔 완전 개빡쳐가지고 제가 야, 이 미친놈아, 네 엄마랑 사세요 이러고 헤어졌어요. 그리고 저는 말이죠, 이 인간이랑 헤어지고 난 뒤에 제일 싫어하는 남자가 배 툭 튀어나온 대머리에서 마마보이로 바뀌었을 정도로 싫어요. 아니 극혐이야. 쓰니 헤어진 거 정말 잘하신 거예요. 축하드립니다. 구 번. 네가 평소 얼마나 남친을 잡아먹고 또 집에 안 보냈으면 남친 어머니가 그렇게까지 했겠니? 어? 같은 여자로서 진짜 쪽팔리고 수치... <laughs> 같은 여자로서 진짜 쪽팔리고 수치심을 느껴. 나 같으면 쪽팔려가지고 이런 걸 못 썼다. 응? 대댓글. 헐! 아줌마! 뭐 벌써 소문 듣고 여기까지 오셨어요? 깔깔깔. 십 번. 내가 봤을 땐 님이 마음이 안 들어가지고 그런 것 같은데요. 그러니까 저렇게 간섭질을 하는 거죠. 마음에 들었어 봐. 절대 이러지 않았을 겁니다. 대댓글. 뭔 개소리야. 내 장담하는데 저런 아줌마 마음에 드는 여자는 이 지구상 그 어디에도 없어. 십일 번. 외계로 나가야 해. 음, 글 정독했는데 솔직히 너무 답답합니다. 그 남자의 엄마는 뭐 두말할 거 없이 엄청난 문제고요. 또 그런 엄마인 걸 뻔히 알면서 사랑하는 지 여친 하나 제대로 감싸지 못하는 전 남친 역시 큰 문제입니다. 잘 헤어졌다, 이런 위로를 듣고자 쓴 글은 아니겠죠. 하지만 그래도 잘 헤어졌다라고 칭찬을 해주고 싶어요. 그동안 애 달느라 정말 고생 많이 했어요, 쓰니. 대댓글 쓰니. 애 달느라 고생했다는 댓글 보고 울컥했어요. 사실 제가 본문 글은 씩씩하게 썼지만 그동안 너무 많이 시달렸고 또 힘들어서 그런가 봐요. 눈물이 나오네. 이 댓글이 제 마음속에서 자꾸 맴돌아요. 정말 감사합니다. 감사는요 뭘. 이 정도 가지고 부끄럽게. 여하튼 힘들고 아파지려고 너무 애쓰지 마세요. 겪어보니 정말 시간이 약입니다. 물론 소맥도 약이긴 하죠. 저녁 식사 맛있게 하시고 좋은 밤 보내세요. 음, 아우, 아주 따뜻한 위로예요.
근데 말이죠, 여러분. 그거 아십니까? 보통 이런 어, 올가미 심오하면은 옛날 사람들 어, 남편한테 사랑 못 받아가지고 이제 혼자서 자식을 키우고 그래가지고 뭐 아들만 바라보다 그래 살다 보니까 뭐 그런 된 경우가 많다. 뭐 그래서 옛날 할매들 중엔 그런 할매들이 많다. 이런 소리도 나오는데 솔직히 어, 나중이 더 무서울 것 같습니다. 요즘 애 엄마들 인스타 올리는 거 봤습니까? 아들 엄마들 어? 한 살배기 두 살배기 아들을 뭐 내 남자 뭐 뭐 또 현 남친이라 그러더라고. 현 남친, 현재 남친, 전 남친은 누구냐? 남편. 남편이 전 남친이고 지금 아들이 현 남친이래요. 이런 거 엄청나게 많습니다. 어, 그래가지고 이게 너무 그지 같다 해서 사연 올라온 거 있거든요. 근데 그거는 제가 아유 또 싸움 날까봐 안 만들었는데 아무튼 좀 심각합니다. 벌써부터 뭐 어, 나중에 뭐 뭐라더라? 뭐 예비 며느리를 뭐 기강을 잡아야 된다느니 한 살밖에 안 된 딸내미한테. <laughs> 적당히 합시다. 어, 뭐 하는 거야. 아니 이런 할매들을 보고 반면 교사 삼고 자기는 안 그래야 되는데 더 하는 것 같아요. 어. 그냥 어, 기분 내는 거였으면 좋겠습니다. 어, 제발 그런 거였으면 좋겠어요. 음, 감사합니다. 응?